야, 진짜 에너지 넘치네 여기. 이거를 입은 사람 찾고 있어요.
어,
그건 돈 많이 벌었어요? 오, 오.
짭짤이, 네.
자, 다회용컵 한잔 하실래요? <laughs> 환경 지켜! 자, 안녕하세요. 벨기에에서 온 환경 사랑하는 전혀 반갑습니다. 우리 양평도 가고 안산도 가서 경기도에서 이렇게 일회용 없는 그리고 환경 생각하는 지역에서 오늘 저희가 보고 왔잖아요. 이번에 부천에 왔습니다. 부천에서 또 엄청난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 네,
오늘은 가톨릭대를 왔거든요. 지금 여기가 지금 축제가 한창이에요.
가톨릭대. 네네. 제 복장 오늘 잘 맞게 입고 왔나요? 아닌가요?
나이가 한 30대 초반 같습니다. <laughs> 이 옷을 한번 보세요. 앞에 뭐 패치 같은 거 붙여있는 게 뭐라고 써 있는지.
캠퍼스 클럽 크루, 오케이. 아, 컵 관련된 그런 사람들 찾아내는가 봐요. 네. 경기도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도 특화지구라고 해가지고 네 군데 학교가 지정이 돼가지고 가톨릭대, 부천대, 유한대, 그리고 서울신학대 이렇게 해서 네 군데가 있는데 여기서도 일회용컵 없는 약간 그런 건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75번 어떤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일회용컵 아니네요?
아, 네, 지금 다회용컵으로 모두 나가고 있어요.
어떠세요? 안 불편하세요? 여기서 하시는 게?
뭐 환경 지키려고 하는 거니까 그 점에서 좋은 것 같아요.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갑자기 너무 던져서 당황하셨죠? <laughs> 자연스럽게 바르시던데요? 방송 한두 번 하는 거 아닌가 봐요? 안녕하세요. 오, 뭐예요, 여기? 야, 진짜 에너지 넘치네, 여기. 하나, 둘, 셋. 지금 보니까 다회용컵 쓰시고 계신 것 같은데?
저희 그 가톨릭대학교에서 그 안에 있는 카페에서 음료를 시키면 이렇게 다회용 컵에 주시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원래도 일회용 컵 안 쓰고 싶어서 텀블러를 자주 들고 다녔는데 그게 사실 설거지도 하기도 귀찮고 무겁기도 하고 집에서 챙겨오면 조금 힘들잖아요.
무겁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주시니까 언제든지 간편하게 받고 또 반납도 편리해가지고 아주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야, 경기도 도민 또 환경 찐이네.
<laughs> 맞아요. 네.
이거를 입은 사람 찾고 있는데 혹시 이런 거 입는 사람 본 적 있나요?
오, 어디?
그건 오, 여기도 부스 있네. 우리 대학 외국인 유학생이 초대하는 글로벌 체험 부스. 안녕하세요. Hello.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안녕하세요. 라우라라고 합니다.
한국말은 여기서 배웠어요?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한국학을 전공해요.
야, 어쩐지 잘해요. 아, 네, 일자리가 지금.
오, 다회용 컵 쓰고 있네요. 와, nice. 환경 위해서 이렇게 다회용 컵 어떻게 생각해요?
아, 너무 좋아요. 환경에 너무 너무 좋아요.
환경, 예, 맞아요.
그거.
In Slovakia, if you 이제 다시 쓸 수 있는 컵 써본 적 있어요?
많이 쓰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캠퍼스에서 이거를 입은 사람 찾고 있어요.
응.
혹시 이렇게 본 적 있어요?
아, 본 적이 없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캠퍼스컵 크루. 그러니까 이제 캠퍼스에서 뭐 컵 관련돼서 하는 곳인데 들어본 거 있나 봐요.
아, 네네. 저희 학교가 이걸 굉장히 잘하고 있거든요.
오, 이거 네.
재활용컵이 저번 달에 50% 넘게 회수됐다라는 내용이 도서관에 있어가지고 저도 굉장히 흥미롭게 봤는데요.
와, 근데 잠깐만요. 방송 혹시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저 화석, 화석, 화석.
넣었죠? 돈 준 거죠, 지금?
아닙니다.
와,
계좌번호 우리은행 1002 다시.
이거 다회용컵 써보셨어요?
아, 그럼요. 다른 다회용 컵보다 가볍고 일단 예뻐서.
아하. 맞아요. 예쁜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약간 다회용 컵을 쓰고 있다라는 그런 저만의 프라이드가 그쵸, 그쵸.
그 느낌 있죠? 누가 마치 여기서 맛있는 MSG 뿌린 것처럼 더 맛있잖아요.
아, 네네네. 더 맛있어. 50% 더 맛있어집니다.
You know. 아, yeah, yeah.
I know.
혹시 이걸 입는 사람 본 적 있을까요?
있으신 건가요?
맞아요. 이거 입는 사람들.
아, 그렇구나. 너네 알아?
혹시 이거 입는 사람 어디 쪽 본 적 있나요? 근처라고 하는데 저 이마트 있거든요. 네. 근처겠다. 어? 잠깐만. 찾았어요. 오, 이거 저기 있어. 아, 안녕하세요. 아까 보니까 여기다가 써 있더라고, 그죠?
네, 맞아요.
캠퍼스컵 크루.
네.
오, 캠퍼스컵 크루 근데 그러면 뭐 하는 <laughs> 곳인지 혹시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캠퍼스컵 크루는 부천시랑 경기도에서 지원하는 사업이고요. 교내 카페들에 다회용 컵을 뿌려가지고 학생들이 카페 내에서나 아니면 카페 외에서나 다 다회용 컵을 들고 다닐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저희 캠퍼스컵 크루는 그걸 이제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회용컵 이제 처음에는 좀 회수율이 낮다 했는데 요새 좋아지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3, 4월 지나면서 갑자기 90% 이상 올라갔거든요.
90일 이상? 야, 근데 이게 그래, 회수됐어. 과연 청결하게 잘 유지될까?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컵이 워시라는 업체에서 하루에 2번 이상 수거를 하시고 그걸 또 살균 세척까지 하니까 사실 그냥 일반 일회용 컵이랑 다른 게 없어요.
확실하게 살균하니까 더 믿음 갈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네네.
야, 정결하네.
네, 저희 캠퍼스컵이 이렇게 잘 지속되고 있지만 한두 번 하다가 많은 친구들도 있으니까 우리를 위해서 하는 일이라고 조금 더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홍보 같이 좀 도와달라는 거죠?
네네네.
오케이.
그러면 임시 크루로 임명하겠습니다.
오! 진짜로?
입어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야. 우! 대학생 룩 입으러 달라고 했는데 어떠세요? 제 대학생 룩? 네, 여러분 쌓기 게임과 뽑기 게임도 있습니다.
노코멘트입니다. 컵 쌓기 게임도 있고요.
선물 드립니다. 다회용컵 반납해 주세요. 여기다 반납해 주세요. 저희가 네, 도와드릴까요?
되고,
네, 리드 여기서 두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작은 사이즈, 여기는 큰 거와 중간.
네, 작은 컵은 이쪽에, 큰 컵은 이쪽.
자, 우리 같이 환경 지켜요! 한번 하나, 둘, 셋. 환경 지켜요! Good job. Yeah. 오. 평상시에 다회용컵 많이 쓰세요?
네, 꽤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환경을 위해서 조금 더 일바지할 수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엄청.
네. 근데 다회용컵 이제 막 세척하고 쓰는 거니까 막 가끔씩 위생을 해서 막 걱정하거나 그런 적 있으세요? 아니면?
아, 확실히 여름 되면 좀 막 벌레들 꼬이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엄청 살균하고 되게 잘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안심하고 편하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환경 지켜요 같이 외치고 끝낼게요. 하나, 둘, 셋. 환경 지켜요! 자, 아, 아예 지금 기계에서 사람들이 이제 없어도 편안하게 반납할 수 있는 그런 거 있네. 네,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럼요.
네.
완료 누르시고, 네, 그거는 여기에 QR 스캐너가 있습니다.
준비 완료. 이거 찍어야 되나 봐요. 오케이. 여기서.
네.
그러면 이제 컵 반납했으니까 다음 단조립 본조립.
정리.
오케이. 자, 나의 번호
핸드폰 번호. 그러면
300원. 와, 너무 좋다. 그럼 진짜로 이렇게 반납하면 돈이 되는 거네.
그럼요.
돈 많이 벌었어요?
좀 벌었습니다, 저도.
오, 야, 은근히 포인트 부자겠네요.
짭짤해. 네. 네. 근데 이게 1년에 7만 원 한도가 있거든요.
오, 그죠?
그 이상으로는 더 받을 수는 없습니다.
10만 원 했죠, 이미.
7만 원 됐죠, 저는.
와.
짭짤해.
오, 콜드플레이 한국 내한했을 때 피치 같은 것도 회수를 하잖아요.
네.
근데 대한민국 몇 위 했죠? 세계 1위 기록했죠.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환경 실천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주연했습니다. 환경 지켜요! 자, 다회용컵 한잔 하실래요? <laughs> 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잘했나요?
너무 잘했어요.
네.
너무 떨려서 떨리는 거 보셨어요?